안녕하세요. 오늘은 섬에 좀 들어와 있습니다. 보령 앞바다에 있는 섬인데요. 섬에도 버섯이, 연질버섯이 있는 걸로 정보를 듣고 들어왔는데 아직 안 보이고요. 자, 우리 흔하게 볼 수 있는 이런 버섯이 목질류죠. 구멍장이 버섯과 조개껍질 버섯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뒤에는 이게 구멍장이인데 뒤에가 주름살이 있습니다. 이게 하나 따서 볼까요? 이거는 뭐 식용하거나 약용하지는 않고요. 이렇게 돼 있죠. 여기가 바시락바시락. 실제 두께는 한 1, 2mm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주름살 두께가 이렇게 두껍게, 그러니까 길게 늘어져 있는, 그리고 위에 털이 있죠. 털이 있고, 이보다 색깔이 진한 게 많은데 여기는 좀 밝은데요. 요런 게 보이네요. 땄는데. <laughs> 이거는 이제 목재 부후균, 뭐 활엽수에도 붙고 침엽수에도 붙고 뭐 그런 정도. 연질버섯류가 아직 보이지 않습니다. 혹시나 이번에 이제 겨울에, 아직까지는 초겨울인데 따뜻해서 좀 보일까 하고 들어왔습니다. 그랬더니 아직까지는 특별한 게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한번 더 탐색을 해보고요. 이제 저지대에서 자생하는 목질버섯류 중에 우리가 이제 약용이 가능한 것들이 불로초 종류가 있고요. 이제 구멍장이 버섯과들 중에 몇 가지가 있는데 역시 마찬가지죠. 그 중에 이 운지버섯에 대한, 구름 송편버섯에 대한 내용들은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상태가 굉장히 깨끗하고 좋네요. 섬이차라 그런가. 지금쯤이면 이제 벌레가 먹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이 별거 아닐 텐데, 뒷면은 이제 조금 이제 시간이 지나서 원래 좀 이보다 밝은 색인데, 역시 이것도 이렇게 운문 모양이 있고요. 그래서 운지죠. 그리고 이 색깔이 또 이게 활엽수에도 붙고 침엽수에도 붙는데 여기는 지금 활엽수에 붙어 있거든요. 이런 상태로 요즘은 요거 꾸준히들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보면은 괜찮네요. 이 양은 많지 않지만 이거 많이 붙은 데는 좀 어마어마하죠. 자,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여기는 또 조금 원시림에 가까운 데예요. 섬인데 여기에 또 소나무에 버섯이 붙어 있거든요. 죽은 소나무가 쓰러져 있는 데에 버섯이 발생을 했는데, 언뜻 보면은 일반 구멍장이 버섯과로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소나무에 주로 이렇게 붙으면은 대부분 이제 그 솔잣버섯, 세잣버섯이라고 하는, 예, 그게 많이 붙어 있는데, 예, 처음에는 언뜻 봤을 때 항상 그렇게 보입니다. 아니, 자루가 없죠. 자루가 이렇게 돼 있고, 그 솔잣버섯은 구멍장이 버섯과이면서 식용, 맛도 괜찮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예, 그게 아니라 갈색털 느타리 버섯으로 보여요. 근데 커서 이렇게 큰 거는 제가 처음 보거든요. 소나무에 갈색털 느타리 버섯이 붙느냐, 붙는다고 합니다. 보통 활엽수에 붙는 걸로 나와 있죠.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그렇게 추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게 이제 하나를 따보면 그게 표가 좀 나겠죠. 큰 거는 내비두고 좀 작은 걸 한번 따볼까요? 뒤집어보면은 이제 주름살이, 예, 맞아요. 자, 이렇게 주름살이 하나를 더 따볼까요? 자, 이렇게 두 개를 딱 놓고 보면은, 아, 안에가 약간 오렌지빛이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매운맛이 난다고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예, 매운맛이 난다 그러는데, 그래서 식용하지 않는다 그럽니다. 식용으로는 분류가 돼 있었던가요? 그런데 식용하지 않는 걸로. 근데 대부분 이제 식독 불명이거나 이제 그렇게 표기가 되는데요. 근데 소나무에 이렇게, 저는 이게 지금 신기하거든요. 이렇게 큰 게 나 있어서, 이렇게까지 큰 게 있나? 그러니까 연질버섯이에요. 이건 느타리, 그러니까 이 갈색털 느타리 버섯은 느타리 버섯과로 아마 분류가 돼 있을 겁니다. 네, 이렇게 생겼는데, 참, 솔방울 버섯 속이든가요? 또 그렇게 분류가 돼 있을 거고요. 자, 지금은 이제 말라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말랑말랑한 게 너무 보들보들하니, 예, 질감이 굉장히 좋고, 표면을 좀 확대해서 이렇게 좀 볼까요? 아, 뾰족뾰족한 털처럼 나 있죠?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쭉 나 있는데 안에 그 밑면 색깔 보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 좀 큰 게 요 밑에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큰 거는 제가 처음 봐가지고 한참 고민을 했습니다. 과연 뭘까? 네, 이렇게 크기도 한가. 보통 2cm 전후라고 돼 있거든요. 원래 이제 환경이 좋으면, 여기는 음지 쪽이라 환경이 좋아서 커졌을 수도 있죠.
예, 위에 다시 이제 주름살은 일반 느타리 버섯의 그 주름살과 굉장히 유사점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색깔이 주황색, 우리 오렌지빛보다 살짝 강한 정도, 그런 정도 빛을 띠고 있고요. 그리고 주름살이 안쪽으로 오면서 조금 이렇게 성기는 게 보이는데, 안쪽은 두 줄로 왔다가 한 줄 또 뭐 이렇게 합쳐져요. 보니까, 자세히 보니까 그렇게 합쳐지는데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네요. <laughs> 이쁘기는 이쁜데, 그 이제 색깔이, 표면 색깔이요. 우리가 또 그 책자나 또는 인터넷을 검색을 해보면 아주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요. 약간 회갈색, 밝은 회갈색 또는 짙은 색깔이 섞여 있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아주 다양하게 표출이 됩니다. 표현이 되기 때문에 요 상태, 그 환경에 따라서 색깔이 좀 변하는 것 같아요. 여기는 더군다나 지금 거의 회백색이거든요. 백색에 가까운 약간 황갈색이 섞여 있는 상태에서 그렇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한참 헤맸습니다. 이렇게 연질버섯이 저는 땅에서 발생하는 거를 지금 볼까 하고 들어왔거든요. 그랬더니 땅에서 발생하는 건 아직 찾지를 못하고요. 좀 요런 상태, 여기 이제 처음 발생하는 모습이 여기 보이네요. 이렇게 발생을 하거든요. 이렇게 털 뽀송뽀송하니 많이 나 있고, 예, 이렇게 발생을 합니다. 작죠. 요건 지금 1cm가 채 안 돼 보이는데, 예, 이런 정도로 발생을 하기 때문에 제가 저렇게 큰 거는 살짝, 예, 고민을 해봤습니다. 신기하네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또 섬이거든요. 섬에 들어와서 갈색털 느타리 버섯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는 또 소나무에 이렇게 버섯이 붙어 있는데요. 좀 독특하게 붙어 있죠. 자, 이제 뒷면을 보면 어떤 버섯인지 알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한번 볼까요? 우차. 이건 갈색털 느타리 버섯으로 보이는데요. 침엽수에 붙어 있네요. 이 갈색털 느타리 버섯은 활엽수에 주로 많이 붙거든요. 근데 침엽수에도 붙기는 한다 그럽니다. 식용이 적합하지 않고 매운맛이 좀 강하다고 그래요. 예, 그런데 이게 일단 크기가 작아요. 굉장히 작고, 처음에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붙어서 세잣버섯인 줄 알고 와봤더니, 갈색털 느타리 버섯이 있습니다. 자, 아직도 좀 독특한 버섯, 좀 보기 힘든 버섯을 좀 보고 싶은데 눈에 띄질 않습니다. 딱 버섯 나올 수 있는 좋은 조건을 가지고 여기 늪지대고, 주변에 이렇게 여기는 여름에는 거의 그늘이 지늘 만한 침엽수가 한 80% 이상 그런 지형인데요. 좀 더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우리 삼색도장버섯이라 그러죠. 구멍장이 버섯과, 자, 뭐 떼죽나무에 많이 붙는다 해서 뭐 떼죽 삼색도장버섯도 이렇게 명칭이 있는 것도 제가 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 원산도 해저터널이 있어서 여기를 통과하고 이쪽 그 오봉산 해수욕장 쪽, 그러니까 원산도 중심 부분에서 보면 서북 방향이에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해안까지 들어왔습니다. 자, 이 산 전체를 한번 2시간 넘게 지금 타봤는데요. 연질버섯이 이쪽에서 꽤 많이 나온 걸로 알고 있어서 와봤는데 겨울에도 간간히 보인다 그랬거든요. 근데 오늘은 발견하지 못하고요. 이 앞에 바다 보이시죠? 자, 봤더니 우리 일반 야산에서 보이는 그런 정도. 해안의 버섯 생태가 뭐라 그럴까요? 조금 독특한 부분이 있었거든요. 제가 돌아보면 그 전에 동영상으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기 전에 산에를 굉장히 오래 꽤 많이 다녔는데, 봤던 것도 기억이 있고 그래서 봤는데 시기가 올해 이제 겨울이 좀 아직은 따뜻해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제 오다 보니까 이제 파도 소리 들리네요. 여기를 해저터널을 통해서 오면은 저희 집에서 여기가 한 30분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와 봤는데, 앞에 이렇게 규암 괴석도 보이고, 자, 여기가 바다예요. 자, 요 위치가 어디냐면 대략 삽시, 여기서 좀 더 가면 이제 삽시도가 보일 겁니다. 그런 위치까지 제가 왔어요. 앞에 아주 해변이 멋있게 보이는데, 내려가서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 버섯은 실패죠. <laughs> 다양한 버섯을 좀 많이 봐야 <laughs> 볼거리가 꽤 되는데, 그 볼거리는 충족하지 못하고, 와, 저는 항상 해변 근처 올 때마다 이 해양 쓰레기 이걸 어떻게 업사이클링도 시도해보고 뭐 그렇게 해서 해결되는 건 아니지만, 아, 여기네요. 예, 저기 이 위치가 어디냐면 삽조와 건너편이 맞나요? 잠깐만요. 삽시도? 네, 삽시도.
삽시도 쪽으로 지금 나온 게 맞습니까? 아닌데요? 삽시도가 아니고 왜 어디야? 갑자기 이렇게 딱 들어오니까 또 어딘지를 잘 모르겠네요. 네, 맞습니다. 삽시도네요. 삽시도. 삽시도가 보이고, 요 건너죠. 이제 지금 이제 해저 터널이 뚫려 있고, 그 다음에 안면도, 원산도에서 안면도 다리가 놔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케이블카 뭐 이 얘기가 나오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오는 대로 산에 가면 이쪽 섬 방향을 몇 번 더 탈 것 같아요. 그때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기암괴석 감상하시고 끝. 감사합니다.